오늘 오후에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8편입니다. 시편 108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884면쯤에 있습니다. 시편 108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 한 절씩 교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 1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윗처럼 수많은 전쟁에 참여하여 승리를 맛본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고생도 많이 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여인들의 노래하는 말을 듣고 기쁨도 잠시, 사울왕이 그때부터 다윗을 시기하며 쫓기 시작하였습니다. 허구한 날 사울왕이 다윗을 괴롭히고 쫓아다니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들판에 숨고 동굴에 숨고 도망쳐도 도망쳐도 끝이 없자 적진영인 블레셋에 도망쳐 그 왕 앞에서 미친 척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였더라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부르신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였고 찬양하였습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었다면, 쫓기고 이렇게 쫓기는 상황이었다면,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으면 여러분 예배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입에서 찬송이 나오시겠습니까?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사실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가 있고 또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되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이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러한 고난이 금방 끝나면 좋은데 다윗처럼 장기화가 될 경우 너무 삶이 고단하고 힘든 것이죠. 생각만 해도 끔찍한 것입니다. 누구도 이러한 상황을 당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평화롭고 은혜롭고 기쁘고 풍요롭고 차고 넘치고 뭐 이런 것을 좋아하지, 고난, 고통, 슬픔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고난과 고통을 견뎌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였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 비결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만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려움, 고난, 고통을 이기는 비결. 그 첫 번째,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자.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자. 우리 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이것을 쉬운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오 하나님, 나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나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해 노래하며 찬양합니다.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는 상황인데 흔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흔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모든 어려운 문제 앞에 그것만을 바라보며 망연자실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났다, 나는 못해, 힘들어, 안 돼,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자신의 마음을 다잡은 것입니다. 어떻게 다잡았습니까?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고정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고정하니 세상 근심, 걱정, 어려운 문제들, 이러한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라며 모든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고정되니, 하나님께 그 마음이 고정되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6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나를 건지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과 어려운 일을 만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밖에는 풍파가 몰아치고 시커먼 두려운 것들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 바로 이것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내 앞에 폭풍과 같은 위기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상황을 바라볼 줄 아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거역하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전쟁을 져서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대부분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동안에 예루살렘은 아주 황폐하게 변화되었습니다. 바벨론 왕은 재능이 있고 잘난 사람들만 골라서 포로로 끌려갔고 비천하고 힘이 없고 하층류만 이스라엘에 남겨두어 농사를 짓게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남아있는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지 않는 백성들이 농사 짓는 것이 좋았냐? 결코 아니었습니다. 남겨진 자들의 수가 적었기 때문에 그들이 재배한 경작지는 아주 비참하고 광야처럼 되었고 땅이 갈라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변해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고난도 이런 고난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황폐한 곳에서 위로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이사야 51장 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찬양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아멘. 여기서 위로한다는 말은 단순히 따뜻한 말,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손을 대시고 고치시고 살리신다는 뜻입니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 회복시키냐면 이전에 황폐되기 전보다 훨씬 더 좋은 수준으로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온을 회복시키셔서 에덴과 같이 물이 넉넉하고 각종 과실이 풍성한 낙원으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서진 인생을 회복시키실 때에 이전 수준으로 똑같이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단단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원상복귀만 해도 감지덕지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회복을 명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힘든 폭풍을 지난다고 해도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때에 이전보다 훨씬 더 은혜롭고 아름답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날 때는 고통이 있지만 그 광야를 지나고 나서 들어가게 될 약속의 땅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나라가 지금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 이 나라를 깨끗하게 하시고 아름답게 다듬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과 문제와 상황 앞에 우리의 마음을 그곳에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살리실 하나님께 고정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자꾸 불안하니까 세상의 방법을 찾거나 사람을 의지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은 갈증만 더할 뿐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면 어떨까요? 시작부터 다른 것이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입니다. 때문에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이 넘쳐 흐르고 생기는 것이죠. 어려운 상황과 문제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 왕이 블레셋이, 사울 왕이나 블레셋이 아니면 그 어떤 어려움이 나에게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다라며 그 마음에 하나님께로 고정하니 낙심되고 우울되고 근심되고 뭐 그런 것들이 오히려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또 그 마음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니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더 이상 문제가 문제로 보이질 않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니 그 기쁨이 내 입에 전달이 돼서 나오는 것이죠. 다윗이 어떻게 찬양을 했을까요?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며 슬퍼하지 마세요, 뭐 이런 찬송 불렀을까요? 아니요. 문제가 해결됨을 믿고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이런 찬송, 하나님밖에 없다는 믿음의 찬송을 부르지 않으셨을까요? 모든 상황 가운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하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이런 결단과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자. 우리가 7절과 9절 말씀, 7절부터 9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다윗은 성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자신의 삶과 상황 가운데 대입하였습니다. 적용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잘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음 가운데 충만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니 그 안에서 은혜의 강이 넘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심이로다. 말씀이 우리 중심 가운데 있으면 여러분 더 이상 헛된 것이 나오질 않습니다. 사람을 바라본다든지 머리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선조들에게 진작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여호수아 1장에 있죠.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리고 다윗도 시편 1편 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될까요? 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될까요? 그냥 한번 읽고 어려운 상황만 그냥 대충 넘기려고 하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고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다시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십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죄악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멀리하게 되는 순간부터 그 삶 속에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사울왕이죠. 사울왕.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울왕. 그는 처음부터 불순종하고 교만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처음에는 순수하고 아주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시려 할 때에 자기를 스스로 작게 여겨 도망쳐 짐짝의 사이에 숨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즉각 순종하는 자였는데 왕이 된 후 신뢰하는 대상이 바뀌면서 하나님보다 장로들과 백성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였고 상황과 형편에 따라 자신의 이익을 따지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니까 욕심, 미움, 세상의 정욕이 그 마음 가운데 가득한 것입니다. 심지어 전쟁이 날 것 같아 무당을 찾아가서 문제 해결을 하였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울 왕이 왜 이렇게 변했습니까? 많은 이유가 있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그 중심 가운데 없으니 서서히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였고 심지어 무당을 찾아가서 물어보고 참 비참한 인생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거하시려고 몸부림치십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십니까? 하나님을 내 생명처럼 사랑하는 말씀을 늘 가슴에 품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여러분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은 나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고 결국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내 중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 경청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에 우리는 곁길로 빠지지 않고 세상 속에서 쉽게 미혹되지 않고 오히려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내 삶 가운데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이젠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인 것입니다. 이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찬송으로도 같이 부르지 않습니까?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우리 후렴 부분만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사는가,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의 답이 곧 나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입에 달고 살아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중심과 선택과 모습이 나타나지 않으면 모두 헛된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말씀을 알아도 삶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신앙은 나의 삶 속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을 향해 몸부림치며 세상 사람 같지 않게 저 하늘에 저 천국의 소망을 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떠한 고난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처럼 하나님, 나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일이 나에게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어떠한 소리로 내 마음이 요동친다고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 생각 모든 것을 붙잡아 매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한 주간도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한번 따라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가 와도 어떤 괴로운 어떤 일이 생겨도 차가 막혀도 어떤 일이 생겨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못 깨닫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먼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진주 성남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